뭐 나올까 무서워.
어?
뭐 나올까 무서워.
귀신? 피곤하다. 아씨, 허리야. 아, 뭐 맨날 자빠져. 아, 여러분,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예, 여기 깊은 산 속으로 왔습니다. 산속에 왔는데 지금 군인들이 훈련을 하고 있네요. 그래가지고 조금 조용히 해야 돼요. 오늘은 가재를 잡으러 왔습니다. 가재가 있나? 어디 보자. 가재가 있나? 가재야 어딨니? <gasps> 다슬기는 맞네. 자, 가재가 있나 한번 살펴보고 통발을 놓을게요. 가재가 안 보이냐? 가재 있다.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재 큰 놈들이 안 보이냐? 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멀리. 오, 여기야. 포인트가 아주 좋아요. 여기다가 하나 놓고.
하지마.
귀신이다. <laughs> 오늘은 요거 돼지고기. 이거 지금 상해가지고 못 먹는 거거든요. 아, 고기가 어떻게 남았어. 에이, 참. 자, 요걸로 미끼를 해서 통발을 놓을게요. 자, 빨리 던지고 갈게요. 자, 저기다가 하나, 둘, 셋.
돌 안 넣어도?
돌 안 놔도 돼. 자, 잘 가라앉았다. 와, 여기는 가재가, 여기도 가재 있다. 우와, 여기도 가재 많다. 여러분, 여기도 가재가 있어요. 잡았다. <laughs> 와, 여기도 가재가 많네. 여기 풀 사이에 숨어 있네요. 에이, 귀여워. 여기 보면은 살살 이렇게 하면 있어. 저기도 있었는데 꼬리만 보였었어요. 오, 버들치 봐. 여긴 가재가 일단 버들치밖에 안 보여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던져놔 볼게요. 자, 저기 풀숲에다가 슉 됐어. 오, 버들치 크다. 엄청 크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놓을게요. 자, 가장 많은 포인트에다가 나무 미끼 다 털어놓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몇십 마리가 잡혔구나.
아씨, 오늘 몇 번 자빠지는 거야, 씨. 야, 저기 가. 우와, 야. 여러분, 저기. 지금 큰 거, 대물. 와, 한 마리, 두 마리. 큰 거만 두 마리. 야, 저기 왕가재 있다, 왕가재. 와, 진짜 크다. 자, 와, 저기 엄청 크다. 야, 저거 들어가겠지? 야, 여기 가재가 여기 다 몰려있네. 자, 여기다는 미끼를 한번 많이 넣고 던져놔 볼게요. 여기다. 가재가 안 보이는데? 가재야, 여기 숨었지? 여기 있지 너? 그렇지, 여기 있네. 아, 여기 보이시죠, 여기? 와, 제법 크다. <laughs> 아유, 귀여워. 큰 놈이 있을 텐데, 큰 놈, 대물. 오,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우와, 야, 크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이 정도는 돼야 가재지, 그죠? 일단 통발 던져놨으니까 이제 군인들 훈련 방해되지 않게, 예, 이제 바로 갈게요. 아이고, 여러분, 다음 날입니다. 지금 뭐가 잡혔을라나? 으쌰, 으쌰, 아따, 아따, 아따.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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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잡혔을라나 보자. 으쌰. 어? 여러분, 초유의 사태가 헐, 통발이 사라졌어요. 자, 다음 통발 한번 가볼게요. 아, 여러분, 통발이 하나가 없어졌는데, 아, 별로 의심하고 싶진 않지만 여기 지금 군인들밖에 없거든요. 아, 너무하네. 자, 두 번째 통발은 다행히 제자리에 있네요. 야, 이것도 이것도 예, 열어놨네요. 이것도 통발 확인하고 다 빼갔네요. <laughs> 야, 이거 너무한다. 자, 여러분 세 번째 통발. 근데 아, 그나마 여기는 안 건드렸네. 와, 엄청 많이 잡혔어요, 여러분. 제가 수중 카메라로 잠깐 보여드릴게요. 엄청 잡혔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장어, 장어. 오.
근데 가재가 한 마리도 없어.
가재가 없어요?
자기가 통잼.
원래 왜 가재 엄청 잡히잖아요.
아, 있다, 있다. <gasps> 야, 엄청 큰 거 있다.
와, 근데 버들치 진짜 많다.
그래도 여기서는 이건 안 건드려서 다행이다.
지금 사실 형님이 통발을 다른 게 더 놨었는데, 사실 형님이 통발을 더 놨었는데 지금 누가 털어갔어요. 이거 열어놨더라고요.
하나는 없어지고.
아, 없어지고.
우와.
오.
야,
야, 버들치가 이렇게 많았었나요? <laughs> 여기 사는 거 다 들어온 거 아니에요?
우와, 이거. 오, 야, 깜짝이야.
와, 가재도.
가재 한 마리밖에 안 들어왔네, 근데.
아, 가재도 있고.
이야, 가재 크다.
와. 근데 저거 양식장 같아요.
<laughs> 이야.
와. 사이즈도 큰데요?
그러니까 산천어급.
원래 이렇게 많이 잡히지 않았었죠, 버들치도.
그러니까 버들치보다 원래 가재가 더 많았었는데 버들치가 올해는 많이 잡히네.
네. 와.
이야, 이거 어떻게 매운탕 끓여 먹을까?
<laughs> 하나도 빠짐없이 다 버들치예요.
<laughs> 바이바이. 우와. 물고기 떼다. 아, 여러분 통발을 4개를 던져놨는데 2개가 예, 손이 타가지고 예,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마지막 하나가 가장 많이 잡히는 포인트거든요. 하, 그거 털렸으면 진짜 멘붕할 것 같은데 내가 저희 얘네들 가만히 안 놔둘 거야. <laughs> 가서 일단 확인해 볼게요. 아, 다행히 여기는 안 건드렸나? 안 건드렸나? 안 건드렸다. 이야, 꽤 많이 잡혔다. 여러분 한번 가서 확인해 볼게요. 와, 여기도 미쳤는데? 엄청 잡혔다, 여기도.
오, 대충 봐도 많은데요?
버들치 봐. <laughs>
<laughs>
통발이 무거워.
와, 들리지도 않아. <laughs> 와, 여기도 버들치 엄청 들었다.
야, 씨. 잘 나왔나?
와, 바글바글하다. 버들치 얘는 엄청 큰데요? 네.
어디? 우와.
응.
산천어다, 산천어.
와, 거의 송어급.
가재 봐. 오, 씨.
가재들이 다 대체로 사이즈가 좋네.
와.
안 잡혔나 봐, 그러면?
가재 많이 잡혔네. 오, 맞네, 가재. 생각보다 많은데?
<laughs> 근데 사이즈 다 좋아요, 가재가.
그러니까 작은 게 없어.
와.
야, 물리면 손 아작나겠다.
근데 여기 애들이 제가 느낀 게 다른 지역 애들보다 집게가 더 얇고 길어요.
응. 아, 그래?
네. 체형이.
오. 얘 참가재잖아, 토종.
네, 토종가재.
잠깐, 일단 버들치부터 놔주고. <laughs> 너무 징그럽다, 징그러워.
<laughs>
잘가.
지금 여기가 물이 가물어가지고 이쪽에 보면 다 말랐거든요.
어. 오, 야, 도망가지 마.
그래서 물이 있는 데가 이렇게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물고기들이 좀 모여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들어요.
야, 가재는 크다.
근데 생각보다 조금 잡혔다.
색깔이 틀려. 그러니까 큰 놈밖에 안 잡혀. 아, 추워서 그런가 봐. 어제 그제.
아, 그런가?
원래 좀 따뜻할 때 다시 한번 와봐야겠네. 근데 색깔이 틀려. 봐봐.
와. 어? 기생충인 줄 알았네.
<laughs> 기생충 전문가.
기생충만 보면 반가워요.
그럼 암수 구별 좀 해주세요.
암수구별요? 배를 까면 됩니다.
이거는
네. 잠시만요. 얘가 수컷이에요.
수컷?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이렇게 다리가 두 개 위로 솟은 거 있잖아요.
얘는?
여기 수컷이에요. 여기 교미기거든요.
아, 잠깐, 암놈이 없나 그럼?
암놈은 얘 다 수컷.
얘도 수컷 순놈인데?
네, 얘도 수컷.
얘가 암놈인가 보다.
수컷. <laughs>
뭐야? 다 수컷이야, 씨.
어? 다 수컷이다.
이게 말이 돼? 야, 수컷만 잡힌 거야, 그럼?
네, 수컷만 잡혔어요.
왜?
그러게요. 아, 그리고 암컷이면은 지금 아마 포란을 했을 거예요.
아, 그러게?
음.
저기도 있다.
어디요? 아, 가재 막 돌아다니네. 안 들어간 것도.
헐.
야, 다 수컷만 잡혔어. <laughs>
이 남자 새끼들이 이거 다 모여서 뭐 한 거야 이거? 한번 물리게 해보자.
아, 싫어요.
분량 안 나오니까 저기 분량 챙겨야지.
<laughs> 저 아픈 거 되게 싫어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어?
형님 한번 물려주세요.
안 물어. 얘네들이 활동성이 떨어지네 지금.
지금 수온이 낮아가지고. 네, 얌전하네.
어제 요 며칠 계속 추워가지고 애들이 상태가 그래서 많이 안 잡힌 것 같아요. 아, 좀 실망이다. 군인들이 내 통발을 <laughs> 털어갈 줄이야. 씨. <laughs> 아, 어?
확실하지 않잖아.
아니 어저께 밤 9시에 통발을 놓고 <laughs> 지금 11시에 왔는데, 아, 어쨌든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통발 털리는 게 하루 이틀 일이 아니라서, 예, 그럴 수 있다고 봐요. 또 맛있게 먹었겠지, 그지?
<laughs> 여긴 사실 잡히면 형님 항상 풀어주잖아요, 여기서는.
그지? 뭐 맛있게 먹었겠지. 우리 군인들 고생하니까 뭐 그렇게 이해를 해야죠. 얘네는 살려줄게요.
안녕.
안녕. 아, 맛있어? <laughs> 정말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아, 많이 먹어.
탕수육이 특히 맛있어요.
탕수육?